비누야, 비누야, 듣지도 않네. 불러도 대답도 안 하네. 힘들지? 비누야, 집에 가서 쉬어. 비누, 집에 가서 쉬자. 에? 야, 여기 집에 안 가겠다 이렇게 누워버리면 어떡해. 비누, 그렇지, 가자. 아이고, 착하네. 가자. 이쪽. 비누야. 옳지, 착하다. 아이고, 넌 똥 그만 싸, 이제. 4번 쌌어. 설마 기록 세우는 거 아니겠지? 응? 비누야, 똥 4번 쌌다, 나 오늘. 아이고, 뭐, 안 돼. 먹으면 안 돼. 너 가자. 그렇지. 아. 야, 또 공원으로 가면 어떡해. 자, 이쪽으로, 이쪽으로. 비누, 비누. 아이고, 뭐 이렇게 먹을 쌀까. 야, 가자. 비누. 야. 그렇지. 이제 집에 들어가야 돼. 들어가서 씻고 밥 먹자. 야, 그쪽이 아닌데. 하, 진짜. 야, 또 나비 받구만. 야, 거기 들어가면 어떡해. 안 돼. 안 돼, 안 돼. 거기 들어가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거기 들어가면 안 돼. 응, 그렇지. 아이고, 또 뭐 단테 묻었네. 안 돼, 거기 들어가면. 가자. 가자, 가자. 안 돼, 거기 뭐가 있는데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아이고. 윤우야, 가자. 윤우야. 윤우야, 간다. 아빠 가네. 그렇지. 거기, 그쪽이 아닌데? 이쪽으로 와. 그렇지. 옳지. 가자. 가자, 가자. 윤우, 이쪽 가자. 가자, 가자. 옳지. 그래, 오줌 한번 싸고. 아, 이게 저 전봇대에다 싸네, 이제. 마킹한다고. 야, 한쪽 다리 언제 드냐? 야, 또 뭐 이렇게. 한쪽 다리 두고 싸야지.
가자. 비누야, 이제 가야 돼, 진짜. 더워. 아이고, 아빠도 덥다, 이제. 자, 가자.